어와나 친구들, 오늘 해볼 어와나 게임은요, 어떤 거냐면요, 가위바위보로 상대방을 무너뜨려라 입니다. 가족, 뭐 동생이나 언니, 오빠, 누나 랑 해도 괜찮고요. 형, 네. 그리고 아니면 부모님이랑 해도 괜찮겠죠?
자신 있다면 문재인 대통령과도 함께 해보세요.
<laughs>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예요? <laughs> 자, 어떻게 하는 거냐? 가위바위보를 합니다. 가위바위보를 해서 네, 한 번 이기게 되면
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제가 졌으니까 무릎 한쪽을 꿇어야 돼요. 그 분하다. 가위바위보.
아! 내가
그러면 여기도 무릎을 꿇어야겠죠.
분하다.
아, 내 무릎을 내주다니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이렇게 하면 한쪽 무릎을 또 한 번 꿇고 내려가라.
분하다. 난 겸손하다.
<laughs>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! 이렇게 되면 완전히 엎드려야겠죠.
아, 분하다. 그런데 잠 온다. 아, 좋다.
<laughs> 아, 좋다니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위바위보 하면 제가 이기게 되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게임, 상대방을 이제 완벽하게 제 아래로 굴복시키는 <laughs> 게임입니다.
전 이거 진 거 다음 또 없어요?
진 거 다음에요?
네. 이거 다음은 더 없어요? 더 누울 수 없나?
아, 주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동환 전사님은 재우도록 하고 우리 이 미션을 영상으로 한번 남겨가지고 선생님들께 보내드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주도 파이팅!